렉서스가 십일일 현지 시각 이천십구 디트로이트 모터쇼를 하루 앞두고 LC 컨버터블 콘셉트의 이미지를 공개했다. 양산형의 모습을 완벽하게 갖춘 LC 콘셉트는 올해 말 또는 내년 초에 출시될 계획이다. 바탕이 되는 디자인은 쿠페에서 동일하게 가져왔으며, 후방의 커다란 리어 데크로 전통적인 드롭탑 비율을 추구했다. 렉서스에 따르면 LC 컨버터블 콘셉트의 차량 크기는 전장 사천칠백칠십 밀리미터에 전폭 천구백이십 밀리미터, 전고 천삼백사십 밀리미터로 쿠페와 거의 비슷하다. 다만 쿠페의 경우 긴 보닛에 비해 짧은 후방 데크 길이를 지녔는데, 드롭탑 버전은 지붕 이후 라인을 평평하게 깎아 균형 잡힌 보디라인으로 변화했다. 차량 하부에는 새로운 디자인의 이십이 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된 모습이다. 우아하면서도 스포티한 외관을 지닌 LC 컨버터블의 지붕 재질이 소프트톱인지 하드톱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차량 내부에는 쿠페와 같은 E 플러스 레이아웃으로 동일하게 설계됐고, 하이엔드급 자재로 마감된 인테리어가 눈에 띈다. 차량 예상 동력원으로는 엘씨 오백에 탑재된 오 점 영 리터 자연흡기 브이에잇 엔진이 확정적이다. 한편 타다오 모리 테데오 모리 LC 컨버터블 콘셉트 디자인 수석은 LC 컨버터블에 대해 양산형 버전으로 출시되면 여러가지 면에서 매우 흥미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말했다. 전문가들은 그의 이러한 발언이 고성능 F 버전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분석했다. 렉서스 LC 컨버터블은 출시된다면 이천십구 년 말 또는 내년 초에 모습을 드러낼 전망이다.